밖에서 버스킹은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긴장이 많이 되는데
긴장된 거 아니야?
그냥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형이 마지막에.
저 많은 별을 다 세어보아도 그대 마음은 헤아릴 수 없어요. 그대의 부서진 마음 조각들이 차갑게 흩어져 있는 탓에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10월의 서늘한 공기 속에도 장미향을 난 느낄 수가 있죠. 5월 어느 날에 피었던 빨갛던 밤을 기억하거든요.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만 이름 모를 어떤 꽃말처럼 그대 곁에 남아 있을게요. 나는 그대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었나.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감사합니다. 처음 버스킹을 하니까 이게 노래를 부를수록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잘생겼다. 부럽다. 부럽다.
저 이번 다음 곡은요. 잠시만요.
나 지금 떨고 있니? 나 지금 떨고 있니?
다음 곡은 짙은의 잘 지내자 우리라는 곡인데요. 이번 곡도 되게 조용조용하니까 그냥 차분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마음을 다 보여주었던 너와는 다르게 지난 사랑에 겁을 잔뜩 먹은 나는 뒷걸음질만 쳤다.
너는 다가오려 했지만 분명 언젠가 떠나갈 것이라 생각해 도망치기만 했다. 같이 구름 걸터 앉은 나무 바라보며 잔디밭에 누워 한쪽 귀로만 듣던 달콤한 노래들이 쓰디쓴 얼음이 되어 다시 돌아올 것만 같아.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 최선을 다한 넌 받아들이겠지만 서툴렀던 난 아직도 기적을 꿈꾼다. 눈 마주치며 그때 미안했었다고 용서해달라고 얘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지금 생각해보면 그까지 두려움 내가 바보 같았지 하며 솔직해질 자신 있으니 돌아오기만 하면 좋겠다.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 최선을 다한 너 받아들이겠지만 서툴렀던 난 아직도 기적을 꿈꾼다. 눈 마주치며 그때 미안했었다고 용서해달라고 얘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눈 마주치며 그때 미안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이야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감사합니다.
긴장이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의 박수 소리에 힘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박수 한 번만 더 쳐주십시오. 저희가 처음 버스킹 하는 거라서 사실 직장인입니다. 직장인인데 저희 직장 끝나고 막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퇴근 후에 버스킹 하고 있는데 잘 못하더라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힘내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노래 중에 준비한 노래 중에 이 친구가 준비한 노래 중에 유일하게 신나는 노래인데 신나는 게 약간 섞여 있는데 실수가 좀 있을 수 있어요. <laughs> 맞추면서 가장 어려웠는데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번 곡은 명동 콜링이라는 곡이고요. 이게 약간 카더가든 버전이랑 크라잉넛 버전이 조금 섞여서 제가 박자를 좀 힘들어해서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달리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고운 눈 위에 떨어져 발자국만 남겨두고 떠나가나요. 크리스마스 저녁 명동거리 수많은 연인들 누굴 약 올리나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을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는 나의 조각배야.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생각해보면 영화 같았지. 관객도 없고 극장도 없는 언제나 우리들은 영화였지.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는 나의 조각배야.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갑자기
니네 보내놨어.
추억들이 춤을 추네.
일요일날 저장된대. 저장돼. 일요일날. 가능한데.
감사합니다. 명동 콜링이라는 곡이었고요. 이거는 카주라는 건데 입으로 부는 악기입니다. 이게 원래 원곡에 들어가 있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물 안 나오지?
봐봐, 물도 우리 말처럼 안 나오잖아.
내일 나올 거야.
여러분은 잘 눈치 못 채셨겠지만 이 친구가 그 거의 한 마디를 날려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따 끝나고
괜찮아.
아주 자연스러워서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
찍었어. 지금. 다 찍어야겠다. 찍어버려.
이번 곡은 원래는 그 여자 보컬이 부르는 그 최유리의 숲이라는 건데요.
나도 여기.
이거를 그 홍이삭이라는 가수가 그 리메이크를 해가지고 그 편곡을 해서 그 버전으로 부르려고 하거든요.
와, 나 좀 봐봐. 나 봐봐. 야, 나 머리 봐봐. 야, 내 머리 봐봐. 응. 너도 한번 해봐.
네.
제이야, 이리 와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명동콜링 이후에는 또 다 조용한 곡들이어서 조용히 그냥 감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북이 키웠었어. 이리 와봐. 거북이 키웠어. 지금. 얘 봐. 지금 밥 먹고 있어. 지금. 이거 봐. 수아, 이리 와봐.
이 지금
이거 거북이 키웠는 거 봐봐. 옮기잖아, 지금. 옮겨. 여기 있잖아. 귀엽지?
난 저기 숲이 돼볼게.
귀엽었어. 수요일에 키웠다?
넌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나 혼자 키웠다. 거북이 키웠다. 거북이. 여기 있잖아.
오르며 날 바라볼래.
거북이 키웠다. 이거 봐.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 길을 터 보일게.
건재이, 이리 와.
나를 메어도 돼.
건재이, 이리 와.
날 지나치지 마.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날 보아줘.
빨리 와.
나는 널 들을게. 이제 말해도 돼. 날 보며
얘야, 우리 엄마가 따져줬어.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잡자! 우리 엄마는
옆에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 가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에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 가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나의 눈물 모아 바다로만 흘려보낸 나를 다 감추며 기억할게
못해 나와 있어. 그때 난 숲이려나, 그때 난 숲이려나. 난 저기 숲이 돼볼게. 넌 자그맣기만 한 언덕 위를. 네, 숲이었습니다. 네, 부르다 보니까 제가 벌써 네 곡을 불렀는데요. 저 말고도 엄청 잘 부르시는 버스킹 멤버분들이 계셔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을 하고 물러나려고 하는데요. 이 곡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되게 많이 들었던 김광석 씨 노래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날들이라는 노래입니다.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감사합니다.
잘 불렀다, 잘 불렀다.